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멜라티비의 멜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지도자의 검을 만들었습니다.
어제는
예!
누구나 만드는 건데.
뭔 소리야? 너 만, 못 만들었잖아.
만들었는데.
팀투 가서
안 쓰는 건데.
이거를 제가 샀어요. 백 개로. 아, 쏘냐 이게? 쏘냐? 어?
안 되실 거여서. 나 안 싫어.
야, 너, 야, 우리 둘 다 그거 애완동물 빼자. 실험을 하지, 그래. 원활하게 실험을 하지.
형아 기다려, 그 대신.
됐어? 그리고 너 지금 피 몇이야? 알겠으니까, 알겠으니까.
메인부터, 메인부터.
알, 알겠, 알겠는데 너 죽어. 왜 안 죽냐, 너?
메인부터. 안 죽냐? 무빙 잘. 아, 아파.
야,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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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하나도 안 아파.
얘 왜 안 죽냐?
근데 하나도 안 아파.
왜지?
형아 메인, 형아, 나부터 실험해본다, 메인. 어?
응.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어딨어?
자, 한 칸씩 답니다.
자, 다음 형아의 메인. 오!
Oh yeah.
자, 저, 다음 서준의 보조.
Oh yeah, 자식 답니다, 자식.
자, 형아의 보조.
자, 잠깐만, 보조 바꿀게요, 그러면. 똑같은 거니까.
아, 루시오.
<laughs> 세 칸이요?
칸식자입니다.
오케이, 일단 피 채울게요.
자, 다음은 칼입니다. 형아의 대망의 칼. 저부터 해도록 하죠.
드래곤. 네.
진짜죠?
오우, 야, 너무 아파요. 십일.
해보세요.
십일. 입니다.
오, 십일 칸.
얼마나 아픈가요? 똑같네요. 야, 어렵게 백 개 모아서 샀는데. 겁나 아프죠? 야, 십일, 야, 십일씩 했는데, 야, 내가 겁나 백 개를 모았는데, 겁나, 겁나.
내가 못했네.
데미지 똑같죠?
자, 다음 스페셜.
칠십이야. 네, 스페셜.
저부터 해도록 하죠. 어딨어?
야, 내기. 바꿨고.
저 파이어마사이 저부터.
네, 한 칸이요.
저 해보세요.
아, 잠깐만, 안, 안 맞았어요.
오!
얼마나 좋아요.
십구답니다.
팔 근데.
피 없.
자, 다시.
저격수는 저 좀 많이 해도 되나요?
아니요.
너무 많은데?
한 세 개 정도 해서요.
네, 일단 요거 하나.
자, 저부터.
네.
저 헤드샷 맞춰보도록 하죠. 맞아?
십육이니까 구 달아요, 구. 당신.
오!
얼마나 아픈가요?
아까 이십이였는데 십오 됐어.
그러면 칠이나 나네요, 헤드샷. 그러면 이거 한번 다시 밀폐해볼게요.
저 방어구 먹어야 돼요. 방어구.
아니면 여기 십일에서 빼면 돼. 몇이야, 지금? 십오에서 빼면 돼. 십, 십육!
자, 다음. 세, 마지막 한 개. 한 개.
잔혹한 머리 사냥꾼 갑니다. 오, 예.
오!
오, 뺨. <laughs> 예! 예, 한번 다시 갑시다.
자, 다음. 이번엔 중화기가 마지막이죠?
오케이 하고.
마지막 중화기.
자, 다시. 그리고 다시 쌀 겁니다. 아니.
자, 전 더블, 저, 저 많이 해도 되나요?
한 개만 하세요. 아니, 두, 두 개, 두 개, 두 개까지 받아주세요.
아! 아싸! 딱 두 개인데.
저도 두 개 해주세요, 그 대신. 딱 두 개입니다.
네. 자, 저부터.
더블 들어가. 지금 십삼, 이십칠이었는데, 아니, 아니, 아니.
한 대 더 때려요.
이십칠이었는데 십일 하면 십육 달아요, 십육. 그러면 한 개당 팔.
오.
한 개당 팔이에요.
다음, 다음 거 기본 겁니다, 전.
아, 기본. 그거까지 하면 나 세 개인데. 오야!
왜?
야, 십일이야. 그게 더 세. <laughs> 야, 기본이 더 세.
어.
아니, 나 중앙이 싫어. 중앙. 야, 너 내려오게 할 거야, 내가. 졌어.
자, 중화기 해보세요.
자. 자, 첫 번째. 이건 진짜 약한데. 반중력 우주총. 있어요. 간다. 가만히 있어봐. 얼마나 아파요?
오! 이십이였는데 십육.
그러면 육 단이에요. 다음 로켓 석궁. 갑니다. 아니.
예. 보세요.
간다. 아니, 맞아! 좀.
오!
얼마나? 십육이었는데 육이면 십이네. 아! 야!
같이 죽어.
야, 쟤도 죽었어. 아! 자, 이제 한번 싸워볼게요.
자, 시작! 자, 반갑습니다.
잠깐만, 다시 들어갈게요.
꾹티비의 꾹입니다.
응, 아니에요. 다시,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꾹티비의 꾹이에요.
응, 아니야입니다. 자, 여기. 자, 밀폐된 서로 말도 안 하겠습니다.
아주 많은 게 있어서 서준 유튜버님이 어딨냐. 헤드가 살짝 보였다. 좀 완벽한데? 헤드 살짝 보였다. 맞았어요, 지금. 영능 모른 체 하고 있죠? 호우! 아, 내려오면 죽는 거야. <laughs> 내려오면 죽는 거야.
현재 가자.
칼전쟁? 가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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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호! 뻥! 가자! <laughs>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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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잔머리. 역시 잔머리가 이기는 거야. 아, 아니, 질 수도 있겠다.
내가 출연한다.
자, 어딘가요? 어디 있나요?
나 칼전쟁.
가서, 어! 뻥! 어, 안 맞았어. 십칠밖에 없어. 어!
형이랑 놀 건데 안 놀아.
아니요, 안 놀아요. 자. 어, 호! 호! 어, 나 죽어.
아, 내가 졌다?
아니, 다시 할 거예요. 오, 그거 실험하는 점수도 있었으니까. 야, 설마 내가 지냐? 야, 진? 야, 광자 샤건인데 졌어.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싸울게요. 본격적으로.
야, 대신 나 무기고 사게 해줘.
아, 사세요, 그러면.
샀다. 광자 샷건.
아, 아, 왔다. 진짜? 아, 안 샀네, 안 샀네.
안 샀어? 전 매너 있습니다.
아, 사마귀 독수리로 바꾸고.
사막이 독수리 할 거니까?
네.
형아, 우리 기본 무기들로 하자.
안 돼요.
어?
안 돼요.
한 개만 좋은 걸로.
안 돼요.
아, 형아, 새끼 겁나 아파. 한 명 더 들어왔는데?
야, 죽어.
아니, 나 죽어.
안녕. 야, 안녕. 야, 너 왜 들어왔냐? 쟤는 왜 들어왔냐?
형아, 여기서 나가면 커피 밀어?
아니? 아, 야! 안 돼!
아,
나왔구나.
아, 나 콩이랑
자, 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티비입니다.
아니에요. 자, 서준티비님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 아, 야! 내가 말하고 있잖아!
<laughs> 광자 샷건 사야지.
자, 영상 재밌게. 아, 야, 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야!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만 뿅!